มันติดเลน ไม่ได้เอาเลนส์วาย
천년고찰 고령산 보광사 산문을 여는 산문 낙성식과 기념 표지석 및 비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보광사 산문 낙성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. 2023년 8월 3일 봉선사 조실 월운당 해룡 큰스님 49제 추모법회에 유한회사 블루엔지니어링 대표가 참배한 후 보광사를 방문하여 보광사 숙원사업인 산문불사에 동참할 뜻을 전해왔습니다.
이 순간이 있기까지 수많은 인연이 있었습니다. 중생을 구제하시는 원력으로 오신 자비의 부처님, 경, 론, 율 3장을 결집하고 유통하신 장로 대덕 큰스님, 산 넘고 물 건너 불법을 전하신 구법의 큰스님, 나라마다 언어와 문자로 풀어주신 번역 대중 큰스님, 이 모든 인연이 오늘의 산문에 모여 있는 줄 알겠나이다.
발전기금 5천만 원 전달하고 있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월운 해룡 큰 스님께서는 부처님의 뜻을 이 땅에 전하기 위해 큰 공덕을 쌓으셨습니다. 무려 83종의 불경을 역경하셨을 뿐만 아니라 37년 동안 한문으로 된 8만 대장경을 318권의 한글 대장경으로 완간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셨습니다. 누구나 볼 수 있는 경전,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경전을 만드는 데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. 그 덕분에 부처님의 말씀이 중생들에게 조금 더 쉽게 전해질 수 있었습니다.
월운 큰 스님께서는 불교를 위한 일이면 국내를 가리지 않고 교류를 진행하셨으며 한국 불교의 융성뿐만 아니라 세계 불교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셨습니다. 큰 스님의 넓고 깊은 인연의 결과가 오늘 낙성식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오늘 우리는 천년고찰 보광사에 산문을 세우고 그 낙성을 기념하는 뜻깊은 법석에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 산문은 단지 문 하나를 세운 것이 아니라 전통을 잇고 인연을 그리며 행복한 문으로 나아가고 불교의 세계화를 향한 발언을 담은 상징물일 것입니다.
이런 절에 오는 불자들은 부처님 말씀대로 계를 잘 지키고 또 남을 미워하지 말고 잘났다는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되는 것이 이제 해탈문을 지나가는 거예요. 여길 지나갈 적에는 반드시 그런 생각으로 드나들면 모든 국민이 다 편안하고 잘 될 겁니다.
อาตมาภาพรู้สึกปลื้มปิติและเป็นเกียรติมงคลอย่างยิ่งที่ได้มาร่วมพิธีเปิดซุ้มประตูแห่งการเจริญศาสนสัมพันธ์และสัมพันธไมตรีอันเป็นเกียรติมงคลแห่งนี้ณวัดโบกวังชาเมืองพาจู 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ีใต้ในวันนี้นับเป็นโอกาสที่ดีในการสร้างสรรค์คุณประโยชน์แก่ส่วนรวมยิ่งกว่าการแสวงหาประโยชน์ส่วนตนและจะเพิ่มพูนคุณสมบัติให้เป็นผู้งอกงามด้วยความรู้และความประพฤติดีที่เป็นประโยชน์อยู่เสมอด้วยความปรารถนาดีนี้ใครขอเสนอแนวทางในการเจริญศาสนสัมพันธ์ให้เจริญรุ่งเรืองใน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ีใต้และในส่วนของประเทศไทยด้วยโดยขอให้เราได้ร่วมกันดำเนินการแลกเปลี่ยนเรียนรู้ในด้านวิชาการทางพระพุทธศาสนาจัดกิจกรรมปฏิบัติธรรมและสมาธิภาวนาร่วมกันรวมทั้งการแลกเปลี่ยนบุคลากรและเผยแผ่หลักธรรมผ่านสื่อสมัยใหม่ให้เข้าถึงประชาชนทุกชั้นวัย
고 월운 해룡 조실 스님과 솜대 브라마 티라찬 왕사 스님의 우정과 원력을 계승하고 조실 스님을 추모하며 건립된 보광사 산문은 양국 불교계의 정신적 교류의 밑거름이 될 것이며 앞으로도 승속을 불문하고 더욱 발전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